어, 이곡 멘탈충전소 오늘 어, 중장비 포크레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밭 중앙에 있는 소나무를 지금 다 캐내고 있습니다. 두 그루만 남겨놓고 포크레인으로 전체 이렇게 다 퍼서, 어이구, 이 소나무 한 그루 한 그루가 어, 가격이 많이 나가는 겁니다. 이 소나무를 이렇게 해서 옮기고, 저 뒤에 편백나무도 지금 다 뽑아 가지고 뒤로 다 제껴놨습니다. 오늘 하루 종일 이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이구, 소나무가 아주 좋습니다. 멋진 소나무네요. 저 끝에 두 그루는 어, 조경수로 그냥 남겨두기로 했습니다. 저 두 그루는 남겨두고 나머지는 다 이렇게 뽑았습니다. 어이구, 멋집니다. 이제 중간에 요 초록색 요 나무도 이제 뽑을 겁니다. 와, 저 큰 나무를 포크레인이 바로 그냥, 와, <laughs> 저 큰 나무를 한 삽에 바로 떠버리네요. 어, 이 앞에 이제 훤해졌습니다. 나무가 뽑히고 나니까. 소나무가 이렇게 뽑혀 있고, 입구도 이게 나무를 전체 다 뽑아 버렸습니다. 입구가 깝깝한 부분들을. 그래서 소나무 또 이제 다 뽑아서 옆으로 다 이동을 시켜 놨고, 전체를 완전히 완전히 지금 갈아엎고 있습니다. 어, 이, 여기도 지금 쓰레기 엄청 나오죠.
저 안에 창고는 지금 완전히 이제 포크레인이 깔아 뭉개 버렸습니다. 폐허가 됐네요. 폐허가 폭격을 맞은 것처럼. 사람 있는 힘으로 하면 이게 엄두가 안 나던 일이 기계가 하니까 지금 일이 수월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. 저는 지금 이 울타리, 울타리의 철망을 지금 제거하는 작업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이걸 철망을 제거해가 출입구를 차가 비스듬하게 여기서 입구에서 들어올 수 있도록 앞에 기둥도 또 뽑아내버리고 디자인을 새로 다 합니다. 쓰레기가 산더미 같이 쌓여 있습니다. 와, 여기 이 쓰레기하고 저 아래 저 나무 한번 보세요. 어, 정말 이게 장난이 아니네요. 작업을 막상 펼쳐 놓으니까 입구도 지금 완전히 대개조를 했습니다. 그 창고 있던 자리에 이제 완전히 깨끗하게 치웠습니다. 지저분하게 싹 없어져 버렸죠. 그리고 나무는 전부 다 옮겨 심으려고 다 뽑아뒀고, 들어오는 출입구도 좀 넓게 확장하기 위해서 이렇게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포크레인의 힘은 정말 대단합니다. 들어오는 입구가 지금 이렇게 원래 일자로 들어간 거를 이제 대각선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지금 입구를 완전히 대개조를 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사백 밀리미터 관을, 어이구 미끄러워요. 사백 밀리미터 관을 이렇게 밑으로 묻어 가지고 이쪽으로 차가 들어올 수 있게끔 여기에 차를 주차를 할 수도 있죠. 그렇게 굳이 밭으로 차가 안 들어가도 되도록 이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쓰레기가 와, 아, 손으로 싣는다면 힘들었을 텐데 다행히 포크레인이 있어가지고 한 차 가득 실었는데 지금 다 못 실을 정도네요. 쓰레기가 이렇게 많이 나왔습니다. 치우고 나서 이 안쪽은 깨끗해졌는데 쓰레기 양이 장난이 아닙니다. 지금 여기는 농막 놓을 자리입니다. 농막 놓을 자리를 지금 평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깨끗하게 완전히. 저 아래도 이제 완전히 창고를 뜯어놓고 나서 훤해졌고, 어, 바로 이 지금 여기에 보면 매화, 매실나무죠. 꽃이 지금 이제 군데군데 만개하기 위해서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. 그 아래에 지금 바로 농막 자리를 완전히 평탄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어, 들어오면 오른쪽 농막 놓을 자리 한번 보십시오. 평탄 작업이 깨끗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올라와서, 아이고, 올라오는데 왜 무릎이 아프죠? 너무 무리했나? 어, 밑에 이제 땅이 이제 깨끗하게 전체 정리가 다 됐죠. 저 아래쪽에는 지금 배롱나무, 저기 보이는 배롱나무를 지금 심기 위해서 옆에 큰 바위를 두 개 앉아 쉴 수 있도록 놓고, 저 앞에다 저 나무를 어, 지금 심으려고 포크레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제가 또 가서 좀 도와줘야 되겠죠? 어, 이렇게 해서 작업 오늘 하는 과정들을 하나하나 촬영을 했는데, 이곡 멘탈충전소 들어가는 입구에 큰 바위를 하나 세웠습니다. 어, 오른쪽에 바로 뒷면이 어, 컨테이너가 들어올 자리고, 이제 왼쪽 축 처져 가지고 앞에 엉망이던 것을 싹 정리를 다 했습니다. 싹 정리를 다 하고 저 안에 그 지저분하던 창고도 싹 다 끝나고 아직 어, 성토는 못했습니다. 땅 고르기만 오늘 하고 가에 이렇게 나무를 다 어, 심고 아직 성토는 못했습니다. 성토는 날 잡아서 마사토를 어, 좀 이렇게 한 열 대 정도는 갖다 버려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작업은 여기까지입니다. 한번 비춰볼게요. 아, 땅이 너무 좋습니다.
오늘 포크레인 사장님도 고생이 많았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또 변화되는 영상 어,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이곡 멘탈 충전소입니다.